우후. 주술, 칭명, 주술.
무상의 바람 복제. 육삼공팔식 바람 유닛 흡착력.
레이븐, 어둠의 갈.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명, 율령, 칭명.
기운 차리세요.
야! 헷, 아차! 헷, 했다! 육삼공팔식 바람 유닛 흡착력 테스트.
단재의 이름.
율령.
아, 차, 차, 자, 후루루.
응? 응? 우후. 칭명, 주술.
조확산 상태. 안전거리 확보. 흡착력 테스트.
암야의 탄생.
고요한 뇌정. 율령, 칭명.
내가 모두를
닷, 야, 헷, 닷. 다, 헷. 육삼공팔식 바람 유닛.
자, 나와라 우주.
율령, 칭명, 주술.
<laughs> 짜자, 아, 후루루, 굿.
응?
율령,
무상의 바람 복제. 흡착력 테스트 안전거리 확보.
아가씨의 뜻대로.
뇌강이 애처롭구나. 주술, 율령, 주술.
기억. 으차, 아따. 자, 육삼공팔식 바람 유닛.
단재의 이름으로.
율령, 칭령, 주술.
자, 자자, 어, 차. 오이, 자, 후루루, 짜잔.
우후. 응? 칭령, 율령, 주술.
치료식 슈퍼바람 모듈 안전거리 확보. 육삼공팔식 바람 유닛. 흡착력.
아미야의 탄생.
고요한 뇌정. 율령, 주술, 칭령.
닷, 야, 헷, 헷, 야, 야. 안전거리 확보. 육삼공.
율령, 주술, 칭령.
후루루, 차, 오이, 짜자, 자, 후루루, 봐봐라, 차, 자.